안녕하세요. 문선하준 유튜브입니다.
으아.
다시 찍고 있는데요. 네, 세 번째입니다. 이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이렇게 간식을 준비했고요. 오늘은 관찰일기 겸 그 뭐라고 할까 모르겠습니다. 생존기를 해본다고 한대요. 24시간 안방에서 산대요. 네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처음부터 죽고 시작하는 문선하 씨네요.
죽은 거 아닌데요. 아! 아, 일단 정리. 아이, 씨.
찾아옵니다. 정리를 한다고 하네요.
아우, 진짜.
정리하는데 그놈의 정리.
아!
문화준선 유튜버는 버려져 있고요.
아니, 왜 버려져요?
<laughs>
유튜브가 왜 버려져요?
네, 핸드폰이 버려져 있단 겁니다, 문선아님.
네? 핸드폰이요? 핸드폰은 안 죽어요.
어쨌든
아,
여기 화장실은 있습니다.
화장실.
불행 중 다행이죠.
저기요.
보상이 있다고 한대요. 네, 여기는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아빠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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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핸드폰 좀 가져가세요.
여기입니다.
아니, 좀!
왜?
핸드폰 좀 가져가.
아, 아빠 거?
여기는 너무 어둡군요.
아빠 거는 그냥 빼버리게?
와, 자.
자, 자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네, 장난이고요. 그냥 좀 누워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재미없으니 넘겨두도록 할게요. 자를게요. 여기부턴. 자른다? 진짜? 진짜? 자른다! 잘라버리기? 네, 저는 다 쉰 상태고요. 네, 여기에 문선아님이 뭐라고 있네요. 네, 여기에 보시면 베란다가 있는데요. 못 보시겠죠? 네, 여기 이거를 걷어보면 이렇게 있는데요. 여기에 있는 음식은 꺼내 먹을 수 있어서 제가 사이다를 꺼내왔습니다.
진짜 그게 좀 하지 마.
저기에
책갈피 요거로 쓰면 되잖아.
사이다.
아, 진짜.
이거 제 사이다입니다. 동생은 못 먹어요. 네,
네, 저가 동생이에요.
문선아 씨입니다.
아, 힘들어. 보이지도 않았는데. 아니, 왜 제 자리에 앉아요?
아!
아, 너무 아파. 아우.
죄송합니다.
다시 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, 받아들일게요. 일어나! 일어나? 잘 거야? 잘 거야? 네. 문선하님은 저렇게 생을 마감하였다고 합니다.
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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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
오, 부채 바람 고마워.
아 진짜. 떼지.